있습니다. 사삼의 진실을 찾고 반목과 갈등.
십사 년부터는 추념일을 국가기념일로 지정하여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 가운데 이제 제주는 세계적인 평화의 섬으로
사삼 희생자에 대한 배보상 문제를 비롯해서
온 힘을 쏟고 있습니다.
우리 사삼 평화공원 찾았을 때를 기억합니다. 그때 그 수많은 위패, 그리고 특히 아직 이름도 지어지지 않은 아이들 위패를 보면서 눈물을 흘렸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제 국민의당 경선 중입니다만 저는 꼭 사삼에 참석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경선 일정들을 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참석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대통령이 된다면 내년 칠십 주년 기념식, 내년 칠십 주년 추모식 반드시 참석하겠습니다. 평화에 대해서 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평화는 다음 세대를 위한 최선의 약속입니다. 사삼은 평화의 소중함을 일깨우는 우리의 산 역사입니다. 제 모든 능력을 다해서 평화로 가는 길을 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부분들 종합해서 본선 기간 때 저희 제주도당과 협의해서 정리한 그 공약들 말씀드리겠습니다.
과거 국가 권력의 잘못과 왜곡된 역사에 대해 가졌고 시월에는 사삼 사건.
사삼은 어, 학살입니다. 학살. 어, 사삼 제주 항쟁의 진실이 잘 규명될 수 있도록 제가 대통령이 되면 사삼 항쟁의 진실을 제대로 규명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어, 지난번에 제가 제주에 왔을 때 이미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어, 사삼 항쟁에 대해서는 음, 어, 법적인 어, 근거를 만들어서 어, 진실규명을 전제로 해서 배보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 해야 된다. 다른 여러 그 역사적 사건이 있었지만은 사삼 제주 항쟁이 제일 진실규명에 미흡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유가족 여러분께도 어, 심심한 애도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우리가 특별법이 지금 제정됐어도 여러 가지 배보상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미흡한 점이 아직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국회에서 해야 될 일을 다시 한번 오늘 생각하고 돌아갈 생각을 갖고 있고요. 우리 어, 이, 이 법을 처음 만드신 어, 우리 현정, 어, 현경대 의원님이라든지 양정규 의원님, 또 변정일 의원님이 만드셔서 어, 구십구 년에 이 법이 제정됐지만 어, 국가 기념일로 제정된 건 불과 삼 년 전 빼기 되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국가 기념일을 정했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 이, 이 사삼 사태에 대한 어, 국가의 인식과 우리 국민의 인식이 에, 예전과는 다른 각도에서 이것을 바고, 바라보고 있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저희들이 감안을 해서, 어, 저희들이 국회에서 할 일에 대해서, 어, 조금 더, 어, 전향적으로, 어, 적극적으로, 어, 임하도록 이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제주 사삼 특별법 이후에 진상규명이 어느 정도 이루어졌으나 또다시 이명박 박근혜 정부 들어서서 국민과 분리시키면서 과거로 회귀시키려는 그런 시도가 있었습니다. 이제 새로운 민주정부가 탄생되면 그동안 지체되었던 사삼 진상규명, 미완의 사삼을 제대로 진상규명을 마무리 짓는 그런 시대, 제주 평화의 시대를 온 국민과 함께 열어가겠습니다. 아, 또 오늘은 어, 사실 더불어민주당 어, 후보를 뽑는 어, 서울 권역과 어, 강원 제주 권역의 행사가 치러지는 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제주 사삼 특별법을 만든 제가 이곳에 먼저 달려왔습니다. 어, 후보가 곧 확정이 된다면 어, 우리 제주 도민들께 후보도 바로 달려와서 사삼 희생자의 넋을 기리고 또 진실을 향한 줄기찬 항해를 서약하는 그런 기회를 갖도록 제안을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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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삼 우리 희생자분들을 추모하기 위한 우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 희생자분들에 대해서 배보상 문제가 무엇보다도 먼저 해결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바른정당은 그 무엇보다도 이 문제 해결을 하는데 앞장을 서겠습니다. 그리고 또 그 미수용자들을 신고하는 절차가 기간을 두지 않고 상시 할 수 있도록 조치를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하루빨리 그야말로 제주도가 평화의 섬으로서 이 사삼 희생자들이 추모가 될 수 있도록 하는데 바른정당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